미국 에너지 공급 체계의 일대 변혁이 시작되고 있다고 워싱턴 포스트가 칠 일 보도했습니다. 일대 변혁을 일으키기 시작한 새로운 에너지 체계는 전기차 배터리로 충전과 송전을 양방향으로 할 수 있는 소형 변환 시스템을 설치하면 집집마다 단전 시에도 사흘치 전기를 공급해 일상생활을 할 수 있게 해주는 획기적인 시스템으로 나타났습니다. 이 시스템은 현재 양방향 변환 시스템까지 제공하고 있는 포드 자동차의 인기 있는 전기차 경트럭 에프 백오십 라이트닝을 예로 들고 있습니다. 포드의 에프 백오십은 오만 육천 달러에 구입할 수 있는데 미국의 평균 세차 가격이 오만 달러인데 비해 그리 비싼 가격은 아닌 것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이와 함께 자신의 집에 전기차 배터리를 충전도 할 수 있고 전기차 배터리에서 집의 전기를 송전도 동시에 할 수 있는 양방향 전력 변환, 즉 인버터 시스템을 설치합니다. 인버터 시스템을 설치하는 데에는 대략 오천 달러가 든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이때 집 지붕에 태양열 수집 패널을 설치해놓은 가정이라면 태양열 전기를 저장해놓고 있다가 아무 때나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전기차 배터리를 이 변환 시스템에 연결해 놓으면 해당 집의 전기 공급이 끊기는 단전이 되더라도 최소한 사흘치의 전기를 공급해 일상생활을 유지하며 가전제품까지 계속 가동할 수 있는 것으로 확인됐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에프 백오십 전기차 라이트닝에 탑재된 배터리는 시간당 구십팔 킬로와트를 사용하는 것인데 그 용량으로는 통상적인 가정에 사흘치의 전기를 공급할 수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보다 적은 규모인 십오 레 볼트 전기차의 배터리를 이용할 경우에도 최소 하루 반나절, 길게는 사흘치의 전기를 공급해 한 달 에너지 비용을 이백이십 달러에서 팔 달러로 대폭 줄인 것으로 워싱턴 포스트는 전했습니다. 현재 일부 미국 가정에서 사용하고 있는 가정용 배터리는 일만 오천 달러나 되는 고액인데 비해 전기차와 시스템을 합한 초기 비용이 이만 오천 달러이므로 전기차 배터리가 대안으로 떠올라 널리 확산될 것으로 보인다고 워싱턴 포스트는 밝혔습니다. 캘리포니아는 이천삼십오 년대에는 전기차만 판매할 수 있도록 허용해 주내에 천사백만 대나 보유하게 되고 이천삼십 년에는 미국에서 판매되는 새 차의 사십 내지 오십 퍼센트를 전기차로 채운다는 게 바이든 행정부의 목표이기 때문에 이에 맞춰 전기차 배터리를 활용하는 새 재생에너지 시스템이 급속 확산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WKTV 뉴스 안혜련입니다.